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화면은 꺼져 있네요, 형님. 요 화면. 예, 우리 앞에 어, 화면 보시듯이요. 우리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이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네, 잠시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참으로 복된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주의 말씀이 씨앗으로 마음밭에 떨어질 때에 우리의 밭이 옥토밭이 되게 하셔서 그 기경하는 주의 성령에 힘입어 우리가 삼십 배 혹은 육십 배, 백 배 결실하는 삶을 살아내도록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시작과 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제가 뉴욕 성결교회를 이천십삼 년도에 떠났거든요. 십일 년 됐고요, 벌써. 그리고 제가 재작년에 한번 와서 주일날 일부 예배 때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하셨죠? 예. 사실은 뉴욕교회를 생각하면 항상 이렇게 친정교회 같은 마음이 늘 있습니다. 여기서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또 그 힘을 가지고 또 새로운 오레곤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담임 목회한 지도 벌써 이제 올해가 십일 년째가 되었더라고요. 사실은 이 주 전에 우리 박성기 목사님께서 어, 저희 집에 이제 놀러 오셨어요. 사모님과 같이. 근데 뉴욕교회 소식을 저희가 듣게 되고 총회를 가는 이 즈음에 제가 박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목사님, 우리가 가 있는 동안 며칠 안 되지만 한 사 일 정도 이틀 이틀씩 새벽기도 가서 말씀 좀 섬깁시다 그랬더니 목사님 흔쾌히 오케이 하셔서 제가 바로 김창환 장로님께 연락을 드렸고, 또 우리 당회를 거쳐서 이렇게 또 제가 오늘과 금요일, 그리고 우리 박성기 목사님이 내일과 수요일 이렇게, 아, 수요일과 목요일 이렇게 두 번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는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여러분께 작지만 할 수 있는 한 최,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 말씀으로, 어, 돌려드릴 텐데 많은 은혜 받으시고 또 여러분 이제 기도하시는 것들이 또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과 이제 금요일에 걸쳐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하죠. 예, 성전을 깨끗게 했던 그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에 나타난 그 성전 정화 사건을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건의 배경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 성전 이 개념, 성전을 정화했던 이 사건의 어떤 그런 것을 통해 교훈은 무엇일까? 과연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을까? 이 부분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먼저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이 되면 명절이죠. 이제 예루살렘을 이렇게 계속 올라가십니다. 자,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횟수와 요한복음에서 올라간 횟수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혹시 아세요? 예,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요, 유월절 명절에 예수님은 딱 한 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성전 정화 사건, 지금 말하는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사건을 벌이시는데, 그거는 예수님의 거의 마지막 공생애 거의 후반부 사역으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는요. 그래서 우리가 세 개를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런데 반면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한복음은요. 자, 성경이 오늘 요한복음 이 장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초기 사역 때 성전을 올라가셔서 깨끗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보시면 마가, 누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 거의 마지막 사역으로 기록되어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에서는 성전을 유월절을 맞아서 공생애의 첫 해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깨끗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요한복음은요, 그래서 유월절 명절이 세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 번을 올라가세요. 이게 첫 번째 올라가신 거고 나머지 두 번을 더 올라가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유월절 명절을 세 번 올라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삼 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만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는 일 년밖에 안 돼요. 한 번밖에 안 올라가셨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또한 요한복음에는요, 세 번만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에 보면 총 다섯 번 올라간 기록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중간에 수전절이라고 하는 이 명절에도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올라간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총 요한복음에는 다섯 번이나 예루살렘 성전, 성전을 이제 방문하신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처음으로 방문하셨을 때 어떤 상황이 이제 눈에 펼쳐졌는지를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죠. 자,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예. 자, 성전 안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우리가 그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예, 이방인들은 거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바로 거기를 성전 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판매하고 있었고 돈을 바꾸어주는 이 환전 상인들이 앉아있는 모습을 예수님 보셨던 거예요. 이 장면이 그럼 왜 문제가 될까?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마가 다가, 마가 다락방 사건 이후에 그 나가서 복음을 막 전할 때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즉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었었는데 기록에 의하면 헤롯 왕 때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한 이백사십만 명 정도 있었고요. 즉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얼마나 있었냐? 그 당시에 기록이 약 육백구십오만 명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들이 유월절을 맞아서 매년 그 방문하는 숫자가 대략 한 이백만 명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 명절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최소한 디아스포라 한 이백만 명, 그리고 그 지역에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에 살고 있던 약 이백사십만 명 정도가 이 성전을 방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해에 최소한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이 그 당시에 성전을 찾아갔던 거예요. 여러분, 이들을, 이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해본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을 대상으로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판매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들을 대상으로 동전을, 성전세를 낼 수 있도록 교환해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한 이권이 그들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유월절에 올라가는 생각을 하면 그때마다 가지고 가야 하는 것이 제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이나 뭐 소나 가난한 자들은 비둘기를 가지고 갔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다른 나라에서 그 양이나 소나 이걸 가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냥 갑니다. 성전에 갔는데 이런 이방인의 뜰에서 이런 짐승들을 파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사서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이윤을 남길 수가 있었겠죠. 자, 팔레스타인 지역에, 특별히 예루살렘의 근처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자기들이 직접 양과 또 소나 그런 제물들을 댈 것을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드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합격 판정, 판정 기준은 누가 정하느냐? 대제사장이 정하거든요. 근데 그들이 가지고 오는 것을 보고 대부분은 다 불합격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럼 다시 가지고 와서 따, 또 따로 가지고 오냐? 아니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가서 그거를 팔고 비싼 가격으로 다시 제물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남는 또 이윤을 그들이 챙길 수가 있었죠. 근데 이러한 이윤들의 상당수가 성전을 관리하는 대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문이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장사하는 소굴을 만들지 말라고 하신 것은 지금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 돈을 일부를 받아서 사리사욕을 챙기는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하신 동일한 경고의 말씀이셨다라고 하는 거죠. 또한 여러분, 환전상들은 왜 그곳에 필요했냐면 모세 율법에 의하면 만 이십 세 된 성인 남자들은요, 어, 성전세를 의무적으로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성전세는 반 세겔을 내게 되어 있었는데, 자, 그 당시에 사용되어지던 동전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신약시대 때 은화 동전을 사용했는데 우리 성경에 많이 나오는 동전들이 있죠. 자, 데, 어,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건 로마의 동전이고요. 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헬라의 동전이고요. 그 다음에 세겔은 우리 유대인들이 쓰는 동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꼭 성전세는 뭘로 내야 된다? 세겔로만 내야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림 잘 보이세요? 위에 어, 데나리온이나 드라크마에는 사람의 모양이 그려 있어요. 로마 황제들의 모습이거든요. 즉 하나님께 드리는 그 동전에 이렇게 사람들의, 즉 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의 모양이 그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겔이라고 하는 거는 성전 안에 들어있는 뭐 금촛대나 또는 어 그러한 그 성전의 기구들의 모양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바꿔야만 낼 수가 있었는데 당시의 기록에 의하면 성전 그 세를 바꿀 때의 그 환전 수수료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굉장히 엄청난 이 수익이 성전 돈 바꾸는 사람에게도 돌아갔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이 왜 화나셨는지 아시겠죠? 예, 성전이 왜 장사하는 곳이 되었는지를 충분히 우리가 어, 이해할 수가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예수님께서 화내신 모습을 보면 오늘 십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쓸어, 어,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예수님이 아, 내가 오늘 성전에 가면 좀 혼내어줘야지 노끈을 집에서부터 준비해 오셨을까요? 갔더니 이런 모습을 보시고, 그리고 동물들 아마 끌고 올 때 가지고 왔던 노끈을 그대로 보시고 노끈을 막 만드시면서 채찍을 만드시면서 예수님도 막 씩씩거리셨을 것 같아요. 이 자식들, 어? 하나님의 집을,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소굴로 만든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분노하시는 모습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그를 막 휘두르시면서 내어 쫓으시고, 그리고 동전 바꾸는 상인들의 상을 엎으셨던 예수님의 그런 분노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소리치실 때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소리를 치셨습니다. 장사하는 집은 너희들이 만든 것이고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예수님은 늘 강조를 하셨지요.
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내 아버지라고 하는 이제 표현을 이제 공식적으로 쓰시면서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제 아들 되심을 더 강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루살렘 성의 최초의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었죠. 예, 다윗이 성전을 만들고 싶었지만 사실은 다윗은 준비만 시키셨고 실제로 성전을 완공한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출애굽한 지 한 사백팔십 년 정도 지나서 만들어진 성전이고요. 자그마치 칠 년 육 개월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제 건축을 해서 비씨 구백오십구 년에 완공이 됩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성전이 무너지게 되고 다시 이제 페르시아의 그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돌아오게 되죠. 돌아왔을 때에 그들 가운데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총독에 의해서 성전이 재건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스룹바벨 성전도 짓다가 공사가 중단이 돼요. 한 십오 년간 중단되다가 다시 우여곡절 끝에 완공이 되는 것이 두 번째 성전이었고요. 그 다음에 로마 제국이 다시 또 점령하는 그 중에 다시 성전이 파괴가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성전은 이제 이두메 사람이었던 헤롯 대왕에부터 성전을 짓기 시작하면서 결국 세 번째 성전이었던 헤롯 성전이 이제 계속 건축을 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헤롯 성전은 완공되지 않았습니다. 예, 예수님 당시에도 헤롯 성전은 계속 지어져 가고 있는 그런 당시였다고 하죠. 이 헤롯 성전은 그 솔로몬 성전보다도 훨씬 크고 화려한 그런 어, 건축물이었습니다. 어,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저렇게 달랐어요. 솔로몬 성전이 화려하고 좋았다고 하지만 헤롯 성전에 비하면 굉장히 어, 사실 볼품없는 사이즈와 사실 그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 성전도 결국은 에이디 칠십 년에 이제 로마의 어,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무너지게 되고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가보셨잖아요. 가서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 데는 그 당시 마지막 헤롯 성전의 마지막 서쪽에 벽면만 남아 있는 겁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그 벽을 붙들고 통곡하며 우는 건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해달라고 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기도는 마지막 헤롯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남아 있었던 서쪽 벽을 붙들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길고도 아픈 예루살렘 성전의 역사를 우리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셨을 거예요. 이 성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그런데 그 성전을 지금 정말 이 성전을 붙잡고 기도해도 모자랄 판에 장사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자기들의 이익권, 이익을 위하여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셨을 때 뭐 채찍을 만드는 것은 정말 아주 약과였었고요. 예수님이 아마 정말 가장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분노했던 시간은 바로 이때였을 것이라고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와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에 보면요, 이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그렇죠. 네, 예수님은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한다. The House of Prayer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그들에게 선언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사건과 관련된 이 복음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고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의 성전은 괜찮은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뭔지 아세요? 성전에 있어야 할 것과 있어서는 안 될 것에 대한 구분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것은 비단 보여지는, 눈에 보여지는 물건이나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과 주님이 화를 내서 노끈을 만들고 채찍으로 만드셔서 소리치면서 내쫓으려고 하시는 그것이 내 안에 성전에는 없는가, 그것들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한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우리가 교회 건물로 여기는 이 교회 안에 깨끗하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은 정말 예수님이 화내실 만한 것이 들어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 이것이 진정 성전을 깨끗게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바로 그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개념인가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그렇죠. 예, 성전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 안에 예수님이 걷어내야 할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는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타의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일을 행하실 때 여러분의 성전이 깨끗해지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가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성전 안에 있어서는 안 될 교만, 욕심, 미움, 정욕 이런 거 다 깨끗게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주님과 교제하기 합당치 아니한 것들이 자꾸 마음 안에 들어오려고 하면 장사하는 사람들만 혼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것들도 예수님께 혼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그것을 깨끗하게 늘 청결하게 하는 그런 삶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의 성전을 깨끗게 하는 바로 놀라운 그런 일들을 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령 충만은 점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선입니다. 점이 계속해서 찍어질 때 선이 되듯이 한번 뜨거움으로 인하여 그것을 성령 충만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성령 충만함은 지속성, 계속해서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성령 충만이라고 한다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처음 방문하신 거예요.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리고 그 사건을 제자들이 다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성경 본문 마지막 십칠 절에 보면 이제 요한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 야, 왜 제자들이 이 말씀이 떠올랐을까요? 사실 헬라어 원문에는 사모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없어요. 헬라어를 그대로 직역을 하면 당신의 성전에 관한 열심이 나를 삼킬 것이다 라는 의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을 일으키신 것과 제자들이 왜 이 말씀을 떠올렸을까를 연결을 해본다면 사실 이 말씀은 다윗이 기록했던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라는 구절 가운데 사실 요한은 이 상반절만을 인용을 해가지고 제자들이 이것을 기억을 했다라고 어, 기억하고 있거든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요. 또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았기, 살았지만 그러나 오히려 주를 비방하고 방해하는 자들의 조롱과 훼방을 몸소 겪었던 다윗이 바로 이러한 말씀을 썼던 거거든요. 사도 바울은요, 이 시편에 있는 말씀을 오히려 후반절만을 인용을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자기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오히려 후반절만을 인용을 해서 다, 자신에게 닥친 환난이나 역경에 굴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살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거룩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바울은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다윗의 시편의 상반절을 인용했던 요한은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인용을 했고, 또 하반절은 바울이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 앞에서 끝까지 신앙을 지킬 것을 이 구절을 인용을 하면서 말씀을 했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지켜내는 것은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열심으로 지켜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이 교회 공동체, 즉 우리가 한 사람의 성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바로 이 아름다운 성전도 우리가 열심을 다해 지켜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하나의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성전은 누가 깨끗게 해야 된다? 예, 여러분이 깨끗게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걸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이제 성전 정화 사건을 읽을 때마다 나의 성전은 괜찮은가? 라는 늘 그러한 어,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성전 정화 사건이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함께 여러분 안에서 불리듯 일어나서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이 늘 깨끗하여지고 또 여러분이 섬기는 이 아름다운 성전이 늘 깨끗한 주의 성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하루하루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성전은 괜찮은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직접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내어 쫓으시고 상을 엎으시며 소리치셨던 것은 오늘 우리들의 성전을 향하여, 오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하신 말씀인 것을 깨닫습니다. 내 안에 있어야 할 것과 있으면 안 되는 것을 주님이 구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나의 욕심과 교만과 믿음 없음과 음란함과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 다 내어 쫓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참으로 귀한 마음들을 우리 안에 가득 채워주셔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의 점을 찍고 또 그 점이 내일도 연결되고 매일매일 그리하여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